제과제빵과 도제 삼 기 모여라!
하나, 둘, 셋!
도제 삼 기 화이팅!
둘, 셋!
도제 삼 기 화이팅!
한번 걷기 시작한 이 길을 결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며 끝까지 나아가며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훈련에 임하겠습니다.
과거에 머물며 후회하지 않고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배움에 겸손하고 매순간 책임감을 갖고 노력하겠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협력하여 동료들과 신뢰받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의 모든 순간을 배움의 기회로 삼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겸손하게 대화하겠습니다. 수업을 누구보다 성실하게 참여하고 현장에서 열심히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책임감 있게 일하겠습니다. 작은 일도 성실히 하며 성장하겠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내가 되도록
매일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배우고
연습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